시작하겠소. 으아! 완벽한 일격.
이거 뭐야 이거. 유치하면 탱, 어 탱카직스다. 탱카직스네. 음, 탱직스거든요? 저거 밤이불꽃 그거 같은데?
분
아, 미드가 씨씨가 없는 게 좀 아쉽다. 또 이렇게 되면 근데 또 가기가 또 애매한데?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아닌가?
내 안에 살아있어.
아, 만원 감사합니다.
크라켄 유령무희 피바나 무대 조합 세팅 평가해주세요.
크라켄 유령무희는 가면 안 돼요. 크라켄 다음으로는 모랑이나 구인수 가시는 게 무조건 좋습니다. 피바나 무대는 그리고 요즘은 비추천합니다. 왜냐면 무대가 별로 효율이 별로 안 나와요 요즘은.
힘보다 자세가 중요.
비추. 이거 바로 가야겠다. 이거 버버두 가면 되거든요.
시작하겠소.
버버두 가고 룰루부터 패면 좋을 것 같은데? 룰루 패고 내려오면서 얘 패고 얘 패고. 피바라기 안 좋아요. 피바라기 가느니 히드라 가는 게 낫습니다. 이랩 잡았다.
아픈 기운을 새겨주겠소.
뭐하니?
퍼스트 블러드.
너 나랑 같은 편 아니네 전판에? 이거죠 여러분? 밀지마 알았어. 미안해 갱가서. 이렇게 초반에 강력한 마스터이로 여러분 빨리 티어를 올리시기 바랍니다.
집중하면 바위도 뚫는 내면에
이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무서운 적은 의혹이요.
제가 top mid bot ganking 간다 했죠. 이제 봇. 이제 봇 차례. 안녕 친구들. 얘 물어주세요.
숨어보시지.
얘 물어주세요. 얘. 아,
물러서실까?
오케이 잘했어.
길을 안내하겠소.
아이고 맛있는 녀석들.
적을
아하, top mid bot 다 풀었다. 이젠 야 이거는 어 니들이 알아서 해줘야 돼. 솔직히 다 풀었으니까 이거는.
완벽한 일. 분노는 충동을 일으킬 뿐이요.
이 정도면 진짜 다 해준 거 아닙니까 여러분? <laughs> 알아서 해라. 어, 인간적으로 어, 잘해줘라 알아서.
승리는 강요 주어지지 않소.
학살 중입니다.
에이 젠장.
아군이 당했습니다.
유치하라서 어쩔 수가 없었다 제가. 야야야 다 풀었는데 이러기 있어? 야 그거 아니잖아. 야 다 풀었는데 이러기 있어? 그치, 그런 게 없지.
힘보다 자세가 중요.
어허, 그래. 그래, 밥값 하는구나. 밥값 해주네, 친구들이. 어, top 한번 더 풀어줄게요. 집에 가고 싶은데 갈 수가 없네. 너무 갱각이 많아.
자만심에 눈이 멀. 집중하면 바위도 뚫는 게 마음이요.
오케이, 다음 뭐랑? 벌써 레벨 이거 지금 사 렙에다가 팔십 퍼센트 채웠고, 지금 차이 많이 나죠, 봇이랑? 아니, 상대 정글이랑. 정글이랑 돕시다. 정글 돕고 확실하게 육 렙부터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전라인 다 풀었죠?
안내하겠소.
물러서실까?
안녕.
못 보셨소.
뭐 임마. 너 평캔 한 방이면 죽어. 내가 잔나를 좋아하는 이유 중 하나.
몸과 몸은
너무 물몸이야. 맛있어. 아니 왜 안 써줘? 풀 있잖아. 아니 야, 형 바로 해줬어야지.
마이 서사극 스킨 추천해주세요.
아, 아 답답해. 야, 그라 공풀 아니면 뭐 필요 있냐? 솔직히 말하면.
눈이 멀지 않.
이풀! 아하 허허. 아 그래? 오케이 오케이. 아, 동선 낭비하게 만드네. 뭐하냐? 카이스 없는데? 아, 답답해.
우주류는 내 안에 살아있.
개노답이네 진짜. 아, 오라고! 가, 캉 제발! <laughs> 아,
진정한 대가 뚫는
아니 저기 다 있는데. 너 궁 못 맞힌 거 싫어하냐? <laughs> 진짜 나 반 토할 것 같아. 이게 또 뭐야? 왜 들어간 거야? 엥?
자만심.
이게 지금 mid top, top mid bot 다 봐준 거의 최후야? 나 top mid top 다 봐줬는데? 전라인 다 봐줬는데 이게 진다고? 그라가스 왜 했어? 호응 안 하려면?
가장 무서운 적은 의혹이요.
너무 아픈데? 이러면? 왜 호응을 안 하지 얘는 자꾸? 아, 이게 스킨을 바꾼 내 쟨가? 아, 스킨을 바꿔서 죄송합니다 여러분.
힘보다 자세가 중요하오.
이게 스킨 바꿔서 지는 것 같아. 나 그라가스 안 걸려서 못 가겠어. 아, 그러고 보니까 아까 top 솔킬 딸 때도 그라가스의 힘 없이 혼자 솔킬 땄구나.
일격한 일
나 혼자 딴 거구나. 아, 생각해보니까 그러네.
시작하겠소.
풀을 아직도 안 쓴다고? top에서 시간 너무 많이 끌었는데? 궁! 그래.
잘 보시오.
아, 괜히 갔네. 아, 솔직히 미안한데 저건 못 봤다. 솔직히 내가 룰을 못 봤다. 텔도 안 쓰지 역시. 텔도 안 써, 텔도 안 써. 아, 텔 왜 안 써, 텔! 어허, 심각하네.
내 안에 살아있어.
야, 너 마스터이 아니야. 왜 백도만 해? 너 마스터이 아니라고. 너 한타형 챔프야. 어, 왜 그러는 거야 대체. 아, 게임 쉽지 않겠는데. 이거 무조건 후진입할게요. 지금 그나마 봇이 좀 유일한 희망이라서 봇 위주로 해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뒤를 봐주면서 해야 될 것 같아요. 걷다가 지금 시비르가 살라고 돌풍까지 가버려서. 그리고 그라가스 근처에서 한타를 할게요. 얘는 텔을, 생, 텔을 쓸 생각이 없어. 야, 궁 붙었어. 궁 붙어. 야, 뭐해.
자만심은
아, 궁 붙어 쓰지 그냥. 아, 잘했다.
신
궁을 빨리 써서 상대방이 그 합류하는, 합류하기 전에 죽여야 돼요. 그렇게 해야지 왜 합류하려고 기다려줘. 맞아, 아니야. 이런 말을 하면 아군은 멘탈 나가서 나갈 게 뻔하니까 채팅을 안 하고 여러분들께 말할게요.
가장 무서운 적은
<laughs> 혼자만, 혼자만의 하수연이랄까?
힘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길을 안내하겠소.
아, 음, 칠흑이 양날도끼라. 그러면은 방관을 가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나?
아픈 힘
야, 얘는 터널 포시잘 가네. 요즘 그 탱마이를 탱, 탱카직스를 많이 가는데 이런 식으로 또 가네.
집중하면 바위도 뚫는 게 마음.
아, 이거 봐준 거에 비해서 너무 못하네 아군이.
우주류는 내 안에 살아있어.
아, 이거 너무 아쉽다 좀. 근데 게임이. 아, 얘를 잡아야지.
스스로를 지키기.
야, 물몸을 먼저 잡아야지. 그, 아유, 진짜 그거 답답하다. 아, 물몸을 먼저 잡아야지. 카직스 잡을 수 있을 거라 생각해. 못 잡아 이거.
제발 죽지 말아주세요. 제발.
아군이 당했습니다.
또 죽었네 이거. 못 잡어.
적은 정상적
아, 얘 연속 두 번 잘리네.
시작하지.
한 군데도 못 이기냐 라인전을. 다 봐줬는데 어떻게 한 군데도 못 이겨.
집중하면 바위도 뚫는 게 마음이요.
말이 되나 이게? 궁 써, 궁. 그래.
공격의 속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빨리 가 빨리. 풀 써, 풀 써. 아, 풀 써, 풀.
정신과
<laughs> 사 대 오야. 풀 써 제발. 풀 쓰라고. 사 대 오야 제발. 풀 좀 써. <laughs> 개답답하네. 미치겠네 진짜.
분노,
아무도 풀 이니시를 안 하네. 상대방 풀을 없앴어야 되는데 이런 거는.
힘을 일으킬
아, 그냥 하지 말자. 하지마 하지마. 이니시에이터 두 명이 아무것도 안 해주니까.
지 않소.
아, 사 대 오인데 지금 또 카직스 살아나면은 이거 또 안 된다고. 풀배치기 한 번도 안 했고요 여태까지. 풀배치기로 이거 있을 때 빨리 돌려갖고
내면을
좀 그만하고. 아니 미쳤나 얘네 진짜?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래. 아유, 얘네 왜 이러지 진짜? 너무한데?
더블 킬.
가장 무서운 의혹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에게
아, 나 진짜. 아, 진짜 너무하네.
처치했습니다.
음, 이 대 사를 싸워버리네. 나는 그 아까 로, 연애가 궁 쓰고 짤 줄 알았거든요? 궁 쓰고 들어가네? <laughs> 궁 쓰고 들어가. 아, 깜짝 놀랐네. 궁 쓰고 들어가네 연애가. 아, 심각한데? 아.
잊혀지지 말게. 적을 열어.
아휴, 진짜 힘들다.
진정한 정신 태우는 법.
죽여.
제압되었습니다.
진짜 이렇게 해야 되나? 내가 아예 한 명을 녹여서 없애버려야 돼. 안 그러면 못 이기는 것 같아요. 야, 카직스는 점프가 있잖아. 저를 잡았네?
정신과 일치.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진정한 대가는 평생 배우는 법이야.
나 초식에 있다고.
포탑을 파괴.
우주를
궁 박어, 궁.
사라져.
아, 이거 먼저 치면 안 돼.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공격한 일.
아, 다.